모방 심리.
인간에게는 다른 사람, 특히 자기보다 나은 사람을 모방하려는 심리가 있다. 모방 심리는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심리 현상으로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으로 다른 사람을 본받으려 하거나 비슷하게 행동하려는 것을 말한다. 한마디로 말해 모방은 다른 사람을 흉내내는 것이다. 인기스타의 헤어스타일이나 패션 등을 따라하는 것이 모두 모방 심리에 속한다. 심리학자들은 모방은 인간의 본능이라고 말한다. 모방은 학습의 기초라 할 수 있다. 또한 인간은 말을 배우는 순간부터 다른 사람을 모방하기 시작한다. 우리가 어떤 지식이나 기술을 배울 때 나타나는 태도, 신념, 이상 등과 같은 개인적 특징도 바로 모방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 있다. 모방은 제품 생산과 기업 경영의 중요한 전략 중 하나이다. 시장에 나와 있는 많은 상품들도 사실 다른 사람이 이미 개발해 놓은 제품을 모방한 것이다. 다른 제품을 모방하면 개발이 쉽고 기술적인 위험이 적을 뿐 아니라 물적 인적 자원도 비교적 적게 든다. 일상생활에서 모방은 크게 긍정적 모방과 부정적 모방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인간은 높은 곳을 지향하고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른다 는 말도 있듯, 이러한 심리는 인간의 본능이지만 개개인이 타고난 능력과 조건은 저마다 극복할 수 없는 차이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